마지막 세 번째 저기 소주제, 마지막 세 번째 소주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깊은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핵심인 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주기도문은 기도의 내용과 방향을 명확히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주기도문의 시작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와 같은 주기도문의 시작 내용은 우리가 이생의 삶을 살아갈 때 인간의 욕망이나 어떤 개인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에 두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 중 한 종류일 뿐입니다. 그죠? 다만 다른 피조물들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피조물인 관계로 우리는 같은 피조물이지만 다른 피조물들을 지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laughs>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기도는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시는 기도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 거 먼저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기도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맥락은 다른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이게 지금 하나가 글자가 빠졌네요. 네. 더하실, 예, 더시리라가 아니라 더하시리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신다라고 하나님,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의 도입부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언급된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측면에서 기도도 그렇게 시작하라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자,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 십일 절 같이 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다음에 곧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한 다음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을 주기도문에서 언급하십니다. 이 구절에서 과연 일용할 양식이란 무엇일까요? 이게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이해하게 되시면 일용할 양식은 우리가 매일 먹는 삼시세끼 밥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게 결론 짓기에는 다음 구절을 고려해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육이오네, 육이오. 육이오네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예, 아멘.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수훈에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 하지 말라. 이는 삼십이 절 보실게요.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먹을 음식을, 그러니까 삼시세끼 먹는 거 있잖아요. 이 먹을 음식을 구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그냥 단호하게 말씀해 버립니다. 여기서 이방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불신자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 구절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 주기도문의 일용할 양식의 개념을 생각해 보면은 주기도문에서 언급된 일용할 양식은 결국 일용할 영적 양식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고 심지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으로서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가 먹을 걸 필요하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일용할 영적 양식을 기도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예. 주기도문에서 이 구절은 저에게 만감을 교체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는 표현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셨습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물론 여러분에게 죄 지은 자가 없다면은 죄를 사하여 줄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에게 죄 지은 자가 있다면 여러분 쉽게 죄를 사하여 줄 수 있을까요?
말은 쉽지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지은 죄를 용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라고 기도, 주기도문에 언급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지 않으면 이 구절은 더 이상 우리 삶 가운데 영적 효력을 발휘하지 않게 되는, 발휘하지 않게 되는 구절로 읽혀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이 우리의 기도가 되려면은 실제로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실제적으로 용서해야만 주기도문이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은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악에서 구해달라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지라도 여전히 육신의 정욕, 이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취약한 불완전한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아무리 교회 다니고 백날 성경을 읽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우리는 시험에 들고 악에 빠져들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죄악 가운데 타락할 수밖에 없는 불완전한 존재임을 우리가 굉장히 유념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잘 아셨기 때문에 이 주기도문 끝에서, 주기도문 이 말미에 이 내용을 기도 내용으로 넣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마무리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권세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은 철저히 무의미하다. 예. 우리 자신의 권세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은 철저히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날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면서 주기도문을 매일 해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성부 하나님께 영원히 있음을 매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가족 기도회 할 때 항상 주기도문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흥미로운 부분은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소개하시고 나서 주기도문 얘기 다 하고 나서 곧바로 용서에 대해서 다루신다는 겁니다. 용서가 그만큼 어려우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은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내용을 포함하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주기도문과 달리 인간은 이 죄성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사람의 잘못을 용서를 못합니다. 예. 결국 일 차적으로는 사람의 잘못을 용서를 못하지만 의지적으로, 아, 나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 의지적으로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야만 성부 하나님께서도 용서를 해주신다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부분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성부 아버지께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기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어떻게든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가 안 되면은 용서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이런 걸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간절히 기도하고 어떻게든 의지적으로, 의지적으로 안 되더라도 의지적으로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가장 강조하셨지만 이웃 사랑은 결국 우리에게 죄 지은 이웃까지 용서하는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맺은 말, 예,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과 행실을 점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칭찬과 인정을 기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구제와 기도와 용서가 사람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드러나는 참된 신앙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진실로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며 은밀히 구제하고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